네, 나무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 좋은 소식에 다들 먼저 축하드립니다. 자, 기사를 먼저 보게 되면 자, 무슨 내용이 있었죠? 그렇죠. 나무기술 국방공공 프로젝트 클라우드 인프라 구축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오늘 장중에 파동이 크긴 했는데 저도 좀 먹고 나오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장중 매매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죠? 그렇죠? 근데 시간 외에서까지도 주가가 상승을 해주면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마 물려 계신 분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주가가 반등을 세게 하고 있습니다. 또 내일 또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1,700원 뿐만 아니고 오늘 상승했던 1,800원 구간까지, 1,900원 구간까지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우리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구독과 좋아요 하지 않으신 형님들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도 오늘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 기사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장중에 상당히 세게 올라오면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시다시피 대장주 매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눌림에서 왜냐면 자 볼게요. 분봉상에서도 고점을 세워놓고 이 고점을 매집하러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매집 관점에서 지금 주가를 흔드는데 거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 돌파하면 괜찮겠다 했는데 제가 성격상 성격이 급한 나머지 돌파를 기다리지 않고 눌림 때마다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관점, 그 관점에서 매수를 해서 오늘 이것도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관점에서 한번 매수했고 한번 낙폭 이렇게 패대기가 한번 있었죠. 또 <laughs> 매수하고 패대기 또 할 것 같아서 또 매수하고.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어떤 관점이 제가 데이 트레이더잖아요. 그러니까 단기 트레이딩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를 어떻게 한다? 여기 보면 전 이렇게 매수 해가지고 오늘 수익을 좀 보면서 나왔습니다. 저도 이거 여기가 고점이다라고 생각했다기보다 그냥 수익 주길래 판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 그런 관점이고 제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종목을 매매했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매매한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매매한 근거와 이유는 뉴스 설명드렸다시피 굉장히 빅 뉴스였잖아요. 그냥 흘러가는 주가를 띄우기 위한 뉴스가 아니라 빅 뉴스였고 수급 또한 장중에 분봉을 보시게 되면 수급 또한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장중에만 여기서만 거의 한 500억 가까이, 거의 지금 마감 때 지금 700억으로 나왔는데 그때 아마 500억 이상 아침에 500억 이상 발생했던 그 확률, 그 거래 대금을 보고 저 또한 확신을 가지고 좀 들어가서 매매할 수 있었던 종목이다. 저는 단타, 데이트레이딩 요걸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올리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종목들, 그런 종목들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이제 계속해서 제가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1,900원까지 다시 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차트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분석하기 전에 제가 제안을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처럼 제 관심 종목, 그 다음에 관심 종목의 타점이 나올 때 제가 요 관심 종목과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보내드리려고 해요. 다만 제 구독 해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좋고요. 저희 구독자님들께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관심 종목, 저희 관심 종목 이제 나오잖아요. 그 관심 종목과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이면 형님들 조건 검색식 쓰시죠. 그 조건 검색식 쓰시는 것도 좋겠지만 그거보다 실제 전문가가 오늘 관심 종목 뉴스 기사, 조건 검색엔 뉴스 기사 안 나오잖아요. 뉴스 기사, 재무제표, 오늘 수급, 그 다음에 거래대금 이런 걸 다 확인해서 대장주, 저는 대장주만 매매합니다. 장중 대장주만 뽑아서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왜? 제가 구독자 이제 10,000명이 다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40만을 이제 목표로 이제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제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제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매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무료니까요. 구독만 해주시면 무료니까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제 구독자 1만 명 이벤트 하기 위해서 이거 일부러 만들었어요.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기입니다. 저점에서 신호가 나오면 반등, 신호가 나오면 반등, 신호가 나오면 반등. 그러니까 단기 바닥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요 신호기까지 문자 지금 보내시는 분들께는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식만 드릴 겁니다. 수식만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네, 문자 보내주시면 네, 저희 구독자인 줄 알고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 분석 간단합니다. 지금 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온 이 자리가 기준봉이라고 해요. 이걸 기준봉. 자, 기준봉은 단지 그냥 장대양봉이 나왔으니까 기준봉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앞에 매물을 장악해주는 봉을 가지고 우리는 기준봉이라고 합니다. 자, 기준봉 그냥 단어만 알고 왜 기준봉이라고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앞에 있는 매물을 장악해 주려고 하는 게 기준봉이다. 장악해 준 게 기준봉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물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나무 기술을 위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매물이 쫙 있네요. 이렇게 매물이 딱 있죠. 근데 가장 강한 매물이 어디 있어요? 가장 강한 매물은 어디서 봐야 된다? 거래량을 확인해 보시면 돼요. 거래량이 처음 발생했던 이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처음 발생했던 구간. 자, 여기네요. 그러면 이 구간에 이 나무 기술의 매물대 라인은 딱 정해졌네요. 그럼 매물대 라인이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무기술의 매물대가 됩니다. 매물대를 왜 체크해야 되냐? 주가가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떨어지는 자리가 매물대 자리예요. 이해되시죠? 주가가 상승하다가 맞고 떨어지는 데가 매물대 자리라고요. 그러면 주가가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데 상승하다 맞고 떨어지는 자리가 뭐예요? 단기적인 고점이 됩니다. 즉 우리가 목표가로 많이 잡죠. 그래서 단기적인 고점이 나오는데 그 라인이 어디다? 보니까 2,000원이네요. 딱 2,000원 라인이네. 그러면 우리는 2,000원 돌파하기 전까지는 뭘 할 수 있어? 주가가 상승하면 익절 대응하면 되고 주가가 하락하면 눌림에서 매수를 잡으면 됩니다. 자, 나무기술 내일도 상승할 거예요. 상승할 건데, 자, 나무기술이 하락할 때 우린 뭘 하면 되냐? 오늘 눌림 타점을 얘가 알려주세요. 오늘. 자, 시간에 상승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눌림 타점. 주가가 눌러주게 되면 오늘 이 구간, 어제 시가부터 오늘 종가 구간 얼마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6% 정도, 6, 7% 정도 나오거든요. 이 구간이 나무기술의 가장 확실한 반등 구간이에요. 매집봉 세워주고 주가가 뭐예요? 상승을 했죠. 그리고 아마 내일 시가 여기서 1,700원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네. 시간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1,700원에 시작을 하면 주가는 다시 한번 1,900원까지 띄우려고 하겠죠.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반등해 줄 수 있는 구간이 어디라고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반등이 나올 눌림 타점입니다. 자, 그럼 요거를 기억하신 형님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내가 물리더라도 몰빵하지 마시고요. 물리더라도 괜찮아. 반등 구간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해가지고 반등 구간에서 내가 반등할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겠다. 혹은 내가 요거 나는 단타 무서우니까 얘 상당히 잘 흔듭니다. 여기 보시면 저도 오늘 할 때 얘가 여기서 좀 마음 좀 졸였어요. 요거 저점 깨면 저 손절하려고 그랬거든요. 다행히 저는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이렇게 딱 3분할 했죠. 총 5번 매수했는데 구간에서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반등할 때 빠져나왔다. 왜 반등할 때 나왔어? 요 구간을 돌파해주는 라인이잖아요. 여기가 매물대, 여기가 매물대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분봉도 일봉상이랑 똑같아. 요 자리가 매물대고 했는데 처음 여기 매물을 얘가 소화해주다가 실패라고 눌리는데 처음 이 매물대를 들어올리는 자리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뭐예요? 강한 저항 라인이죠. 맞고 떨어진다. 이걸 제가 일봉에도 그대로 대입을 했잖아요. 뭐라고요? 일봉상에서도 2,000원 구간이 강한 저항 라인이다. 주가는 2,000원 구간까지 왔을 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익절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눌림 타점, 그 다음에 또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여기선 손절 가셔야 돼요. 여기서는 하염없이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너무 이 뉴스가 좋기 때문에 우선 선정 대상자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협상이 됐다. 만약에 협상이 안 됐다 하면 빠끄러지겠죠. 근데 그거를 미리 알고 던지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깨지면 저는 그냥 손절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1,500원 라인이거든요. 1,500원 이 라인 깨지면 되게 위험합니다. 1,500원 라인 깨지지 않게. 왜 여기 횡보하면서 올렸잖아. 누군가가 여기서 사모았다고. 그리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요 구간 깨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여기 보면 이거 바닥에 제가 나오는 이거 별 단기 저점 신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저점이다라고 알려주면 이렇게 한 번씩 반등이 나와요. 이렇게 신호가 나오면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신호가 나오면 반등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거 다른 종목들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바닥에서부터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12%, 여기 이렇게 10%, 12%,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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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나무기술, 자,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자, 일단 박스 크기를 이렇게 볼 때 바닥에서 이렇게 하나의 박스가 나왔죠. 그럼 얘는 지금 제가 볼 때 저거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는데 국방 공공 프로젝트, 클라우드 만약에 인프라 구축을 나무기술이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얘는 2배, 3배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대비해야 될 건 뭐예요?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뭐예요? 저항 라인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뚫어주면 어디까지? 전고점 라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한 번의 슈팅이 나온다고. 근데 만약에 단기 국방 공공 프로젝트 클라우드 인프라 구축에 협상 대상자가 아니라 협상이 타결이 되잖아요. 그러면 계약금이 크잖아요. 점상 갈 수도 있어요. 이 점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라고요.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매매하시는 거지만 저 기사가 나오기 전에 뭔가 이상하다 하면 막 주가가 막 파동치면서 막 올릴 때 있어. 그러면 기억하셔야 돼요. 우선 협상 대상자? 이거 된 건가? 라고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내가 기억을 못할 것 같아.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차트에다가 딱 해서 오늘 날짜를 딱 찍고 이렇게 해놓는 거지. 그러면 나는 이제 이 차트를 볼 때마다 뭘 볼 수 있어요? 아, 이 기사가 있었지. 그러면 얘가 상승을 하면 내가 제일 먼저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찾아볼 수 있는 거야. 뭘 찾아봐요? 뭘 찾아봐요? 아, 얘 기사, 이 기사가 혹시 확답이 됐는지, 이게 그러니까 체결이 아니라 계약이 우선 선정이 됐는지, 그죠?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럼 그렇게 대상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제 관심 종목, 그다음 관심 종목에 대한 타점들 그거 정리해서래. 그거 보내드릴 테니까요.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문자만 보내주세요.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 바닥 검색기까지 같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네, 보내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